아주 열심히 운동을 하시는데 사실 살 빠지는 운동은 열심히 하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에 있는 아주 좋은 대학교, 아주대학교 병원의 가정의학과의 김범택 교수입니다. 예, 저는 비만 클리닉을 담당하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 다이어트에 대한 여러 가지 궁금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지를 한번 뽑아볼까요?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살을 빼고 싶은데 움직이기 싫어하는 직장인입니다. 살을 빼려면 운동을 꼭 해야 하나요? 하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체중을 감량하시려면 꼭 운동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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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을 빼려고 하면 꼭 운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또 심지어 운동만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실제로 보면은 살을 빼는 것과 어, 운동하는 것 자체하고는 그렇게 큰 연관성은 없습니다. 살을 빼기 위해서는 운동보다는 식사 조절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고요. 그럼 운동이 체중 감량하고 전혀 무관하냐? 그거는 사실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요요 현상이라고 들어보셨죠? 요요 현상을 막는 데는 가장 중요한 것이 역시 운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운동을 하시라고 의사들이 얘기를 하는 거는 살 빼는 것 자체보다는 살 빼고 난 다음에 그걸 잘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이분은 아침에 일어나시면 많이 붓는 스타일이라고 하십니다. 붓는 게 계속되면 살이 된다는 게 사실인가요? 제가 흔히 진료실에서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정답은 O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시상하부에서는 아주 일정하게 체온, 체중, 혈압 같은 것들이 유지가 되게 되는데요. 보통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를 그렇게 높은 체중을 갖고 계시면, 아, 내 체중은 원래 육십 킬로그램였는데 한 팔십 킬로그램나 구십 킬로그램가 내 체중이구나 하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부종이 빠지게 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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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체중이 빠졌네 생각을 하고 체중이 빠졌을 때랑 똑같이 식욕을 올리고 그 다음에 에너지를 적게 써서 다시 원래 체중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어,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또 부기를 빼기 위해서 호박즙을 잡수신다고 하는데, 아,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일반적으로 호박즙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항산화 성분이라든가 항염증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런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그런 좋은 성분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아, 그런 게 전혀 없는 분들이 이제 호박즙이라든가 아니면 호박을 잡수시게 되면 식욕을 좀 자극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아시다시피 호박즙이 달고 맛있죠. 예, 그러시다 보니까 오히려 입맛을 좀, 음, 돋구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살 빼신 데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본인한테 왜 붓기가 있는지를 정확히 예, 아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래야지만 장기간 가서 비만으로 연결되는 것을 막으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본인이 건강하시다 그러면 붓기 때문에 호박죽, 음, 그건 아닙니다. 음. 자, 이제 마지막 질문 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자, 저희 아빠는 저녁을 드시고 매일 운동을 하십니다. 왜 매일 운동을 하시는데도 살이 안 빠지고 배가 남산만하게 나와 있으실 거예요? 예, 그런 분들 많이 계시죠? 열심히 운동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어, 살이 안 빠지신다고 어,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요. 살을 빼실 때 이제 운동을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죠? 아주 열심히 운동을 하시는데 사실 살 빠지는 운동은 열심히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운동은 살살 하실 때 살이 더 잘 빠집니다. 운동을 좀 천천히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일주일에, 음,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정도로 해서 아주 가볍게, 어, 약간 숨이 찰랑말랑한 정도 이상은 운동을 하시면 안 되고요. 어, 그렇게 걷기라든가 수영이라든가 아니면 에어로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편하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슬금슬금 운동하시는 것이 오히려, 어, 살 빼실 때는 더 도움이 되실 수가 있고요. 운동 강도를 세게 하시는 것보다는 운동을 조금, 어, 시간을 늘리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는 거는 그냥 난 다이어트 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내가 먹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마음대로 살아야지 하시는 거기보다는 내 평생의, 에, 어떤 과제로서, 내 평생의 어떤, 어, 삶의 파트너로서, 어, 건강한 생활 습관, 아, 건강한 식습관과 건강한, 아, 운동 습관을 가지고 살겠다라는 마음으로 하시는 것으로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